자, 동현아 꺼내주세요.
이거?
응, 그 안에 뭐가 들었을까?
이, 이것도 모르고, 이것도 모르.
자, 풍선.
이건 뭐야?
이거는 실.
이거?
이거는 랜턴 다 만든 다음에 넣을 초.
초? 이건?
이거는 이제 이름표.
아니, 이거만이야.
내일. 내일 이렇게 일정이 적혀 있습니다.
이건 뭐지? 이건 뭐야?
그리고 요거는 한지.
한지가 뭐야?
어, 이따가 우리 풍선 위에다가 붙여줄 랜턴 만들 한지고, 이거는 풀.
어. 어떤 거 만들어야 되지요?
어, 우리 이제 시작해볼까요?
이거 뭐, 이거도?
자, 어, 아니요. 여기다가 이렇게 풀을 발라줄 거예요.
뭐야?
발라서 이렇게, 이렇게 붙일 거예요.
어.
자, 할 수 있겠죠?
어.
어. 안녕하세요.
네.
어, 이거 사러 왔는데 얼마예요?
네. 어, 하나, 하나에 오백 원이에요.
이거 얼마예요? 하나 오백 원이에요?
네.
그렇구나. 두 개 주세요.
네. 이거 다야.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먼저 먹어봅시다.
아, 먹어보자.
한잔,
응?
한잔 해야지.
자, 할로윈을 위하여.
Cheers. 짠.
어, 너무 시원해.
음.
오.
얼음인데? 음. 맛있는데? 안 싱겁네? 다른 걸 많이 넣었는데?
음. 음. 맛있다.
오.
맛있어?
제대로야.
제대로 해?
아.
바삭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양념 제대로 뱄어. 좀 짜다.
음. 밥을 여기다 볶을까?
이것과 다 되면 좀 이렇게, 이렇게 고기 잘근잘근 썰어가지고.
다 하고 할까? 그래. 철판볶음밥 사장님이신가요?
형님 보고 싶어요.
한 명 하시고 못 하셨으면 탈락으로 간주하도록 하시겠고요. 어, 네. 어, 다섯 개 하셨어요. 네, 앉으시면 돼요. 자, 다시 지금 세 분 다시 시작. 오! 네.
경준아!
이거, 네,
경준아!
자, 미니님 짱구 일 앉으세요. 자, 그 다음에 친구들 대기 준비하시고요. 준비하시고요. 시작.
오! 하나, 하나의 상품도. 자, 한 번 더.
됐다. <laughs> 왜 이렇게 잘해?
기다리세요. 하나, 둘, 셋, 셋.
우와, 잘했다. 잘했다, 주워와.
오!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어느 분에서 보셨어요?
그대가 나와 좀 식었을 것 같은데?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짠.
짠.
짠.